카쌤 최광진입니다. 대문 접기 기본으로 갑니다. 대문 접기 옆으로 반 완전히 완벽하게 확실하게 포개어 접은 후에, 자, 이렇게 옆에 딱 맞추고요. 손다림질은 항상 마지막에 해주도록 합시다. 자, 접었다가 펴면 가운데 접기 선이 생겼죠? 접기선에 맞춰서 양옆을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요. 가운데 가운데 정확하게 맞춰서, 그리고 나서 손다림질 맞추고 나서 손다림질입니다. 손다림질 하고 맞추려고 그러면 <laughs> 안 되죠. 네. 자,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 맞춰서 손다림질 했어. 자, 대문접기 요거 가지고 200개의 미니카를 접는 거예요. 우에. 자, 스피드 기본형을 접을 거예요. 뒤집어서. 자, 뒤집었습니다. 위에는 산접기, 아래는 주머니 접기. 위에 산접기 해볼까요? 우선 모서리 끝 여기죠? 자, 모서리 끝부터 먼저 접을 건데요. 디자인지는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보이죠? 네, 그래서 이쪽 부분 손으로 눌러가지고 한번 접어볼게요. 가운데 이렇게 모서리 끝 잘 맞춰서, 그쵸? 네, 모서리 끝. 근데 손다림질을 먼저 하지 말고요. 살짝만 누른 상태로 반대쪽이랑 같이 보면서 접을 거기 때문에 반대쪽도 같이, 네, 동시에 접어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요. 그쵸? 그리고 모양을 보면서 맞춰서 여기 뿔 모양, 이렇게 뭐죠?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요 모양을 보면서 이 정도면 딱 맞겠네요. 보면서 모양이 제대로 맞았다 싶을 때 손다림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네요. 됐죠? 네, 산접기요. 아랫부분은 주머니 접기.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볼게요. 자, 요만큼 접힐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넘겨서 대각선으로 넘겨서 모서리 끝 먼저 제대로 확실하게 정확하게 맞춰주시고, 옆면은, 자, 옆면 위치시켜서 됐네요. 네, 이렇게 모양이 맞아질 때 접히는 부분을 반듯하게 손다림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요 아랫면도 똑같이 접어주면 되겠죠? 자, 똑같이 바짝바짝 당겨가지고 확실하게 손다림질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laughs> 접었다가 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었다 펴서 접기선을 만들어 줄 겁니다. 아랫부분 모서리 뾰족뾰족하게 자, 옆면에 위치시켜 주시고 그리고 손손손 다림질을 해서 마무리. 자, 이 아랫면도 똑같이 접어야겠죠? 똑같이 바짝바짝 당겨가지고 확실하게 접어주도록 하세요. 됐죠? 네, 접었다 펼게요. 됐습니다. X자 모양의 접기 선이 생겼죠? 네, 이 상태에서 양옆을 안으로 모아가지고 주머니, 삼각 주머니 접기 할 거야, 그죠? 자, 뒤집었어. 안으로 얘를 쑥쑥쑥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요. 양옆을 안으로 모아, 모아, 모았어. 이렇게요. 네. 주머니 접기가 되는 거죠. 자, 요거 접을 때 요 가운데 접히는 부분 먼저 누르는 게 아니고요. 아랫부분 여기부터 뾰족하게 먼저 정리. 자, 뾰족하게 먼저 톡 정리를 해주시고요. 뾰족하죠? 네, 뾰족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모서리가 옆면에 닿도록 이렇게 위치. 얘도 옆으로 닿도록 위치. 네, 이렇게 모양이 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가운데를 마지막에 눌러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요. 마지막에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네, 이렇게 해야 이 주머니 접기가 제대로 접힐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제대로 됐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네. 그리고 나서 요 위에 보면 여기 이렇게 접혀 있죠? 네, 접힌 면을 여기 위에 접힌 면을 그대로 펼쳐줄 거예요. 자, 위에 접힌 면 그대로 쫙 쫙 펼쳐서 펼쳤죠? <laughs> 네, 펼친 면을 그대로 뒤로 넘겨서 정리해 줍니다. 자, 뒤로 넘겨서요. 그대로 뒤로 이렇게 넘겨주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네, 이렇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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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넘겨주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뒤로 넘겨서 이렇게요. 뒤로 넘겨서 정리.
자, 이렇게 해주면, 그쵸? 앞에 있는 색상과 뒤에 있는 색상이 두 가지 색상이 나오고요. 거기다가 날개가 이렇게 날개 윗면에 주머니가 이렇게 생겨요. <laughs> 이거 나중에 이 주머니 가지고 다양하게 응용해서 접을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가 스피드 기본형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이제 접어볼까요? 뒤집어서. 자, 뒤집었어요. 뒤집은 상태에서, 자, 위에 모서리가 뾰족하도록, 네, 이렇게 접어주면 되는데, 자, 요거 접을 때 디자인지에는 이렇게 접히는 선이 쫙 표시가 되어 있어서 접기가 쉽죠, 그죠? 자, 요거 접을 때 손톱으로 먼저 모서리 끝 이렇게 눌러주라고 했죠? 네, 먼저 눌러서 사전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해서 여기 아랫부분 여기 접힐 거예요, 그죠? 여기 접힐 부분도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미리 사전 작업을 해주면 좋아요. 자, 그리고 나서 가운데 맞춰서 한번 접어봅시다. 이렇게요. 요거 접을 때 요 뒤에 접힌 면이 있으니까 접힌 면이 밖으로 돌출되지 않도록, 자, 잘 반듯하게 접어주도록 하세요. 잘 접어야죠. <laughs> 못 접으면 되겠습니까? 그쵸? 네, 잘 접을 수 있도록 하세요. 이렇게요. 자, 됐네요. 손다림질. 항상 마지막에. 됐네요. 반대쪽도 똑같이 손톱으로 한번 눌러서 접힐 부분을 미리 사전 작업을 해 주시고 나서요. 자, 똑같이 접으면 되겠죠? 반대쪽도 똑같이 이만큼 가운데 맞춰서, 자, 이렇게 접을 때 여기 뒤에 접힌 면들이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뒤에 접힌 면이 있거든요. 네, 튀어나오지 않게 잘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요것만 주의하시면 모양 이쁘게 나와요. 자, 됐습니다. 손다림질 됐네요. <laughs> 자, 아랫부분 마찬가지로 손톱으로 한번, 자, 눌러주시고, 그리고 접힐 부분을 미리 눌러서 사전 작업 됐죠? 네, 그리고 나서 가운데 맞춰서, 자, 가운데 잘 맞춰서 접어봅시다. 오, 조종석 모양이 나왔어요. 요렇게요. 됐죠? 네, 반대쪽도 똑같이 손톱으로 눌러서, 자, 사전 작업이에요. 네, 사전 작업을 해주시고, 쭉쭉.
자, 여기도 접을 때 디자인의 모양을 봐가면서 잘 조절해주면 좋겠죠. 자, 이렇게 조절해서 손다림질을 마지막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 네. 크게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 안 어렵나? <laughs> 어려운 거 없죠? 자, 뒤집어 볼게요. 뒤집었습니다. 됐죠? 네, 뒤집어서. 자, 아랫부분을 올려서 여기 모서리 있죠? 네, 모서리를 요 밑에 주머니에다 끼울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어디까지 올리냐면 디자인지에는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자, 이 선까지, 자, 손으로 한번 눌러야지요. 잘 접히도록 손 한번 눌러서, 자, 올릴게요. 자, 그만큼, 그만큼, 그만큼 올렸어. 자, 이렇게 올렸어요. 올렸죠, 여러분? 네. 올리게 되면 날개에 여기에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죠? 네, 요 주머니 사이로 위에 여기 두 모서리를 끼우면 되는 거예요. 위에 두 모서리를. 자, 날개 안쪽으로 들어가라. 이렇게요. 어렵지 않죠? 네. 위에 주머니에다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끼웠어요. 끼웠어요. 확실하게 끼웠어요. 자, 끼운 상태로 최대한 위로 쭉 올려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접히는 부분, 자, 안쪽에 이렇게 요거는 일단 살짝만 눌러 놓습니다. 네, 살짝만. 이게 제대로 안 접힐 수 있어요. 아래 접힌 부분이 많아서 일단 살짝만 눌러 놓는 거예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뒤집을 겁니다. 뒤집어 볼게요. 자, 뒤집으면, 뒤집었죠? 네, 이렇게 뒤집으면 요 아래에 주머니 있어요. 자, 볼까요? 요 아래에 주머니 있죠? 네, 주머니를 벌려서 펼쳐 누르기를 할 건데요. 어디까지요? 자, 머리가 끝나는 요 지점까지. 요 지점이요. 네, 거기까지 펼쳐 누르기 한번 해봅시다. 주머니 여기까지. 자, 최대한 벌려서 요 위에 머리가 끝나는 요 지점까지요. 자, 주머니 펼쳐 누르기. 반듯하게 펼쳐 누르기. 자, 이렇게 펼쳐 눌러주시면 아래에 돌출되어 있는, 네, 부스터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할게요. 주머니 벌려서 여기네요. 여기 주머니 벌려서 요 위에 머리가 끝나는 요 지점까지 펼쳐 누르기. 촤.
여기까지요. 접었어. 펼쳐 누르기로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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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해주시면 이런 모양. 어렵지 않죠? <laughs> 네. 이제 앞으로 와볼까요? 슉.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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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간단하죠? <laughs> 네, 이렇게 미니카를 만들어 줬고요. 여기 날개를 가지고 다양하게 모양을 만들어주면, 그죠? 아주 많은 미니카를 내 마음대로 변형해서 만들 수 있겠죠. 자, 이 골드 미니카는 여기 날개 부분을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자, 여기 보면 뒷면에 여기 면 있죠? 뒷면에 요 면, 옆면. 네, 요 옆면의 위치 잘 기억하세요. 디자인지는 이렇게 접히는 면이 표시가 돼 있어요. 그죠? 요면, 옆면까지. 자, 한번 볼게요. 자, 다시 와서 날개를 이 디자인이 끝나는 요 지점까지 얘와 옆면과 간격을 두고 날개를 안으로 접습니다. 자, 볼까요? 한 요만큼 간격을 두고, 네, 디자인지는 이런 게 참 편하죠. 그죠? 접히는 부분이 딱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 보면 여기까지 접히는 면, 네, 거기까지 디자인이 되어 있는 여기까지 아주 편하게 접을 수 있죠. 이만큼 접는 거예요. <laughs> 네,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접으면 되겠죠? 반대 똑같이. 자, 이만큼 옆면과 간격을 두고 날개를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됐네요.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 자, 확대해서 볼게요. 자, 주머니를 벌려서 펼쳐 누르기 할 거예요. 자, 주머니 어디 볼까요? 여기 위에, 날개 위에 여기 주머니 있죠? 네, 주머니 여기 요 주머니를 벌려서 그대로 반듯하게 펼쳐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주머니 벌려서 축 벌렸죠? 축축축축축. 주머니 벌려서 그대로 펼쳐 누르기. 자, 모서리 끝이 딱 윗면에 딱 닿도록 펼쳐 누르기. <laughs> 어렵지 않죠, 그죠? 네, 이렇게 펼쳐 눌러주면 돼요. 네, 손다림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얘를 학접기 기본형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학접기 기본형. 모서리가 뾰족하게, 자, 위에 모서리 뾰족하게 손톱으로 눌러서, 자, 접히는 면을 손톱으로 먼저 이렇게 눌러서요. 사전 작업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서리 끝이 뾰족해지도록 손톱으로 눌러서요. 자, 접어봅시다. 먼저 아이스크림 접기죠. 네, 모서리가 뾰족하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반대쪽도 똑같이 아이스크림 접기.
됐네요. 네, 그리고 요거 확실하게 손다림질 해주도록 하세요. 요게 손다림질이 확실해져야 학접기 기본형 할 때, 네, 접기가 편합니다. 확실하게 했죠? 접었다 펴주시고, 접었다 폈어요. 자, 펴서 여기 보면 접기선이 이렇게 접기선 있죠? 네, 접었다 편선, 접기선이 끝나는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잘 기억하세요. 그 지점이 접히도록. 자, 손톱으로 한번 그 위치를 딱 표시할게요. 요만큼이거든요. 요만큼, 그죠? 네, 요만큼 위에 주머니를 벌려서 손톱으로 표시한 요 지점까지, 접기선이 끝나는 요 지점까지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내려주면, 자, 요 위에 주머니 우리 접었던 요 접기선 보이죠? 네, 이 접기선을 따라서 안으로 모아 모아 모았어, 모았어, 이렇게 안으로 모았어. 학접기 기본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학접기 기본형. 자, 정리, 정리, 정리. 손다림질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요게 학접기 기본형이죠? 네. 그리고 나서 모서리 끝이 뾰족해지도록 완전히 포개어서 밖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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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모양이 끝났습니다. 어떠신가요? 할만하죠? 네, 반대쪽 날개도 똑같이 접을게요. 반대쪽 날개도 주머니 벌려서 반듯하게 펼쳐 누르기, 모서리 끝 위로 반듯하게 눌러주시고 쏜쏜 다림질. 자, 그리고 나서 위에 모서리가 뾰족해지도록, 자, 손톱으로 한번 눌러줘야겠죠? 눌러서 사전 작업을 미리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아이스크림 접기. 자, 모서리 끝 뾰족하게 아이스크림 접기. 초초초초 초초초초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서 손다림질 확실하게 하라 그랬죠? 손다림질 확실하게 해주고, 그래서 접기선 자국을 만드는 거예요. 아이고, 자국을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접었다 펴준 다음에 됐죠? 자, 위에 주머니 벌려서 밑으로 쭉 내린다 그랬죠? 어디까지? 접기선이 끝나는 요 지점까지. 자, 손톱으로 이렇게 받쳐주고 위에 주머니 벌려서 쭉쭉쭉쭉 내려주면 되겠죠? 그렇죠? 자, 내려준 다음에 안으로 모았어, 모았어, 모았어. 학접기 기본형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학접기 기본형 축축축축축 되었네요. <laughs> 그리고 옆으로 넘겨서 모서리 끝이 완전히 뾰족해지도록 포개어 접어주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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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코롱 스피드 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요게 멋있죠? 날개가 엄청 스피드하겠죠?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디자인도 아주 잘 나왔어요. 뒷면도 아주 예쁘게 스피드 골드, 멋진 스피드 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손가락으로 튕겨서 게임을 즐기는 카쌤의 미니카 종이접기 200이 뚜롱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